새해 복 많이 받으셨습니까?
아이고, 복이 막 들어오네.
아, 들어옵니까?
응.
바쁘신가 보네요.
아, 돌아삐겠다 진짜.
진짜요? 아, 저 차 좋네.
완전 사람 좀 지금 허리가 얼마 일 많이 했는가 허리가 아파갖고 씨.
아, 진짜요?
좀, 어, 이제 일 좀 그만둬놨으면 좋겠다.
아, 잘 됐네. 지금 코로나, 코로나 일 없어가 난린데.
아, 진짜 완전 절단이네. 너무 일이 많아갖고.
음.
완전 보기 개운 놈들은 보기 개운 소리라는데, 와, 씨.
그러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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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디, 어디 가서 그런 소리 하면 안 된다니까요.
아, 요즘 나왔다 오면 기록, 기록해, 기록.
<laughs> 어, 맞아요.
어.
아, 잘 됐네. 이 또 조만간 또 사장님 또 차 바꾼다는 소리 나오겠네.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시동이 그래. 전 내 거는 잘 걸리거든요. 한 번도 재작년에 어스 추울 때도.
아니, 올겨울에 액스맥스 난리 났다, 이제. 지금 엄청 추웠잖아, 며칠.
아, 아.
어제 알아, 이제 만들기 동에 또 액스맥스 두 대만 시동 안 걸리고.
다, 다 퍼질 뿐네.
응. 배터리 바꿔도 안 돼.
안 된다고요?
응. 세개 넣어도 안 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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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그 십 암페어짜리 그거 넣어야 된다 하더라고.
그거를 이제 거꾸로 넣으면 돼. 단자가 이제 반대거든. 근데 약간 좀 티 나오는데, 내가 넣어보니까 괜찮더라고.
어, 어.
내가 그걸로 넣거든.
내 거는 행, 순정으로 지금까지 견뎠는데 지금 삼, 그러니까 삼 년이다 아닙니까?
어, 오래 못했다. 그래, 그 정도 오래 못했어.
그럼 나는 내 밖에다 대놓는데.
응.
이씨, 내 안 그래도 그 사람들한테 댓글 막 달아. 시동 안 걸린다고요. 요렇게 해보세요. 사장님 가르쳐서 스로틀 그거 해고.
응.
안 걸리니까 스로틀이고 나발이고 지랄이고 막 아무것도 안 되더라 막.
저기 내가 볼 때는 문제가 있어. 차량 결함이야, 결함.
계란.
거의 한 영 점 구나 뭐 이 정도 나올 때는 그러니까 매일
와, 진짜 공간이 없긴 진짜 없다.
괜찮은데 배터리 충전이 안 돼서 그렇지 배터리 백 퍼센트인데.
십일 점 구 분인데.
크랭킹 암페어.
아, 씨씨에이가 백팔십이라고야.
예. 그 정도는 돼야 이게 한 방에 돌아가지. 원래 직거는 백이십.
어.
요걸로 넣어주면 한 방에 바로.
이, 이거는 무슨 배터리인데요?
국산 로켓.
아니, 아니, 아니. 저거.
이게 원래 조이맥, 조이맥, 아, 이건 납산.
액, 액 넣는 걸, 뭐, 아, 납산?
납산인데 에이지엠.
납산. 뭐, 뭐 말인지 모르겠다.
에이지엠 배터리.
지금까지 잘 됐었는데 안 된 이유가 뭘까? 아,
씨씨의 값이 세야. 한 방에 바로 돌아가지.
음. 이, 이, 씨.
카바가 약간 떠. 근데 그걸 옆에 막
뜬다고야?
빵이 크잖아요.
와, 이거 수 차이 억수 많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이 옆에서 봐봐. 빵이 빵이 보여.
아, 빵이 문제가 아니고, 이, 이것도 억수 큰데.
그렇지, 들어가. 내가 다 넣어.
들어간다고요?
그렇지. 다 넣어봤어.
들어가기만 한다. 카울이 뜬 거는, 뜨는 거는 뭔데요?
약간 요 위에가 요가 요가 약간 단차가 생겨 많이.
아, 그건 상관없.
예.
보, 보기에 별표 안 나잖아. 물 들어가고 하진 않죠?
안 물도 안 들어가지. 윈도우 있잖아요.
도리야, 니 뭐하노, 니 지금? 어? 니 뭐한대, 여서? <laughs> 또 묻는데, 또 묻는데. 새끼, 털 빠지는 거 봐라. 아유. <laughs> 참, 밖에서 쪼아가지고. 와, 씨.
가봐. 일반 시동 되겠습니다.
와, 큰 거를 꼽았습니다.
에스오씨 값이 있고 에스오에이치 값이 있는데 아까 그거는 에스오씨 값이 제로.
네. 제로.
그러니까 충전이 제로라.
어.
예. 근데 이제 에스오에이치는 백, State of Health.
와.
하고는 이제 수명, 배터리 수명.
오늘, 오늘 배터리, 사장님 배터리 바꾸시려고 뭐 공부하고 오셨습니까?
예. 원래 기본, 그 정도 기본 알고 있어야지.
<laughs>
근데 이제 State of 에스오씨, 그게,
아, 그러면 저건, 저거는 지금 제 거는 충, 충전, 충전 양은
어, 그거 나라고 와서. 충전 양이 이제 제로. 충전이 안 된 거라.
제로고, 아, 충전이 안 되는 거. 마, 내가 그 시동이 한번 안 걸려가지고 계속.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배터리 컨디션은 백 퍼센트고.
백 퍼센트지.
아.
뭐 그리 많노? 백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오, 뭐시오. 오.
에스오에이치, State of Health, State of Charge.
오. 어.
수명은 백 퍼센트, 충전은 구십팔 퍼센트.
음. 어, 지금 구십팔 퍼센트가 돼 있다.
자, 이상 없음. 자, 시동을 걸어주세요.
이상 없음. 또.
자, 그래서 시동까지.
와, 요즘 전부 다 전, 전자
정상, 오케이. 예?
오천 알피엠.
당겨주시오.
니 브레이크 좀 잡아주세요.
안 잡아도 돼.
티씨에스 뜨네, 티씨에스.
어, 정상. 충전 전압.
와, 십삼 점 육 볼트. 아, 십삼 점 공육 볼트.
정상. 합,
합격. 정상. 끝.
끝.